자, 그럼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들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인텔리안 테크고요.
인텔리안테크고요.
예, 29,500원에 30%입니다.
29,500원에 30%요.
예, 예.
사신 지 한 두 달 되셨어요?
이거 옛날부터 좀 갖고 있다가 많은 저기 해서 이제 좀, 조금 손실이 봐갖고 이제 좀 정리 좀 할까 싶어서 한번 전화를 드려봤습니다.
네. 네.
예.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그 테슬라에서 스페이스X라는 그 우주선을 쏘아 보낼 때 그때 약간 수혜주라고 이렇게 거론이 됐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막 수신 안테나부터 해서 5G 그리고 뭐 항공 이런 쪽으로 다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거기서 수혜를 받았던 기업인데 거기에 있어가지고 뭐 그 인텔리안 우주 산업을 또 어디에 뭐 인수하나 영국이냐 뭐 어디냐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또 주가가 급등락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구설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정확하게 뭐 밝혀진 바 같은 건 사실은 없고요.
예.
그리고 수혜를 정확하게 본다라는 것도 사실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기업을 투자하실 때는 뭔가 장기 투자 관점보다는 단기적으로 하시는 게 좋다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지금 이거는 본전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언저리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또 빠지게 되면 가져갈 필요는 전혀 없다.
예, 본전 조금 손실이에요. 예.
그래서 27,500원이 무너질 때는 정리부터 일단 먼저 하시고 현금 제가 아까 전에 설명한 것처럼 현금을 좀 들고 있는 게 지금 유리해요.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현금을 보유하는 쪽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를 뚫고 올라가게 되면 32,000원, 35,000원까지 지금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은 기업 전망도 나쁘지 않고 뭐 테마도 나쁘지 않고 거기다 품절주까지 엮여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끌어올릴 종목이 없을 때 한 번은 튀어오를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저는 32,500원 이상에서 한번 정리를 하는 것을 목표로 가져가 보자.
예.
대신에 빠지게 되면 27,500원에 손절하자라는 전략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지금 여기서 한 반 정도 정리할까 싶은데, 좀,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지금 절반 정도 매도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선택이니까요. 그거는 먼저 실행하셔도 좋습니다.
예. 지금 정도에 반 정도 손절하고,
네, 당장 오늘 지금 당장 전화 끊자말자 라인 나옵니다.
예, 예, 예.
네.
그러고 나중에 더 올라가면 그거 가져가고 밑으로 <clears throat> 내려가고요.
네, 밑으로 내려가면 그냥 정리해버린다라는 관점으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에코바이오
에코바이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10,600원 10%.
10,600원에 10%요.
예,
네, 뭐 꽤 오랫동안 들고 계셨네요.
한 3년 됐어요.
네, 한 3년 되셨어요. 일단 에코바이오라는 이 기업은요, 사실은 실적 면에서도 많이 호전이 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수소 충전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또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수소차라던가 이런 쪽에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이거는 사실 최근 흐름에도 잘 어울리고요. 조금 기다리셨지만 기다린 만큼의 뭐 손실은 안 보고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대신에 지금 이만큼 올라와서 이제 와서 추가 매수하기엔 좀 늦은 감이 있죠. 그죠?
예.
예, 우리가 주식시장에선 기억해야 될 때는 늦었다고 생각할 땐 진짜 늦은 겁니다. 그래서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여기 추가 매수 안 하시면서 올라오게 될 때 지금 요 10,000원짜리가 round figure라고 하는 자리예요.
예.
네, 0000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어떤 뭐 에코바이오 9,600원 되면 팔아야지, 9,980원에 팔아야지 이렇게 안 하고 10,000원쯤에서 팔아야지라고 생각하잖아요.
예.
네, 그런 것처럼 이 자리가 의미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12,000원 이상의 15,000원까지의 슈팅 나올 수는 있습니다. 시세나 뭐 재료에 따라서요.
예.
근데 여기를 뚫질 못하면 또 빠져가지고 또 5,000원까지 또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10,000원에서 일단은 매도를 한다라고 이렇게 관점을 잡아놓고 저기서 뭔가 더 올라갈 수 있는 뉴스라든지 거래량이라든지 힘이 생기면 그때는 조금 더 보유하시는 전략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조금 길게 보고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드리머스 컴퍼니,
어떤 거요?
드리머스 컴퍼니.
드리머스 컴퍼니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5,810원에 10%.
5,810원에 10%요.
810원에. 예, 예.
뭐 매수하신 지는
4월 8일 했습니다.
4월에 사셨어요.
예, 예.
아, 최근에 이렇게 약간 살짝 급등할 때 사셨네요.
예, 예. 급등할 때 샀습니다. 4월 8일 날 샀는데.
예. 일단 드리머스 컴퍼니는 다른 거보다 다행스럽다 생각이 드는 건요.
예.
적자가 좀 많이 심한 편이거든요.
예.
예, 적자가 심한 편인데 다행히 대주주가 SK텔레콤이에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나마 얘는 대주주가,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뭐 금수저 금수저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예.
부모가 돈이 많으면 자녀가 혜택을 많이 본다라는 것처럼 모회사가 돈이 많으면 자회사가 조금 혜택을 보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래서 아마 이 기업도 지금 적자지만은 헤쳐나갈 정도의 능력은 모회사, 대주주한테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당장 그렇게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예. 예.
이 회사가 결국엔 투자회사예요.
예.
많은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회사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런 회사들 중에서 뭐 방탄소년단도 있었고, 뭐 빅히트도 있었고요. 거기다가 뭐 4차 산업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엮였는데 재료가 좀 약했나 봐요.
예.
그래서 여기서 시세를 거의 못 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종목은 사면 안 돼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탄력이 없거나 좀 재미가 없는 종목은 사서 별로 재미 볼 수가 없고, 이때 반등도 사실은 이렇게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올라온 기술적 반등인 것뿐인 거지 매수를 해서는 안 되는 자리였는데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힘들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다음에 사실 땐 좀 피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당장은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셔도 저는 한 번은 튀어오른다라고 봅니다.
예, 예.
뭐 탄력은 부족하지만 얘가 그래도 올라오면 시간적인 여유를 한두 달 정도 주면 그래도 5,500원 정도까지는 올라오는 종목이거든요.
예. 5,500원까지, 예, 예.
네, 한번 저번에도 계속 올라왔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러니까 5,500원까지 올라왔을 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정리하시고 다른 종목 투자하자 또는 현금 들고 있자라는 전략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그 환인제약 15,800원에 20% 들고 있어요.
16,000?
15,800원.
15,800원이요.
네네.
네, 뭐 조금이나마 수익 중이네요. 그죠?
네, 잘 안 가더라고요.
<laughs>
요즘에 다른 제약주들 많이 가는데 환인제약은 안 움직여가지고.
네. 네.
네, 재무나 이런 건 좀 탄탄하고 꾸준한 것 같은데 안 움직여가지고.
맞아요. 이런 기업들은 들고 있으면 올라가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지금 이제 적자 기업들이 신약 개발에 대한 기대감으로 많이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예.
근데 적자 기업들이 왜 적자 기업이냐면은 팔 약은 없이 개발만 하고 있는 회사예요.
네네.
예, 그러니까 팔 약이 있어야 그래도 매출이 나오는데 개발만 하고 있으면 그렇잖아요.
네.
우리 식당도 그래요.
네.
김치찌개 집을 차렸는데 김치찌개 맛만 연구하고 있고 장사를 안 하고 있으면 돈 못 벌죠. 그죠? 예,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네.
기적의 김치찌개를 만들겠어 이러면서 이제 기적의 신약을 만든다라고 하면서 올라가는 기업들이 요즘 많은 거고, 환인제약은 그래도 장사를 잘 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실적이 좋잖아요. 네, 이런 기업들은 들고 있으면 올라는 갑니다.
네.
근데 제약바이오 급등이 이렇게 막 일어날 때 굳이 내가 제약바이오를 꼭 잡아야 되나? 제약바이오는 양날의 검이에요. 수익이 많이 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손실이 엄청 커질 수도 있거든요.
네.
예, 지금 신라젠만 보더라도 그 신라젠 소액주주가 16만 명이래요.
음.
예, 얼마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거기에 물려 있습니까? 근데 거기서 수익 본 사람은 1,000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수만 돈 벌고 나머지 엄청나게 지금 고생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예.
그죠? 그걸 생각을 해볼 때 제약 바이오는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저는 적당한 수익을 줄 때가 빨리 나오는 게 큰 수익은 못 노릴지언정 그래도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 생각이 들어서 요거는 18,000원대에서 그냥 정리하시는 것을 여기서부터 분할 매도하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네, 물론 욕심을 내면 뭐 2만 원, 3만 원까지 낼 수는 있지만 욕심 낸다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18,000원대 절반, 2만 원대 절반에서 두 번에 거쳐서 매도하시고 지금 좀 빠지는 거는 그냥 흔들리는 파동입니다. 이런 파동이 있을수록 탄력이 좋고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요.
아, 예.
네, 그래서 주가가 무조건 상승하는 거는 좋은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잘 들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유비쿼스 41,900원에 비중 20% 정도 구매했는데 이걸 물을 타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거든요.
어떤 거요?
유비쿼스요.
유비쿼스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41,900원에 비중 20%로 매수해뒀어요.
네, 그 어떤 게 궁금하시다고요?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여서 물을 타서 좀 단가를 낮춰야 될지 아니면 기다려도 될지 좀 고민이 돼서요.
네. 주식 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주린이에요. <laughs>
네.
일단 주식 하신 지 얼마 안 되셨으면요, 추가 매수를 함부로 하지 마세요.
네.
추가 매수는 차트를 보면서 적당한 자리에서 자리를 잡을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눌림목이라던가 하락이 끝이 났을 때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싶은 가능성이, 확률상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서 추가 매수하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지금 여기서 덜컥 추가 매수하고 싶은 건 뭐 때문이냐면 내 계좌 손실률이 지금 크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해서 좀 마음의 안정을 누리고 싶은 거거든요.
네, 그런 것도
냉정하게 보면 그래요, 그냥.
네.
예, 그래서 그러지 않아야 돼요. 좀 더 차트를 보면서 공부를 할 줄 알아야 되고요.
네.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투자를 하면서 배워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네.
예, 투자 금액이 지금 100만 원 이상을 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부담스럽거든요. 아마 스스로도 손실률이 부담스럽고 손실 금액이 조금 무서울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올바른 판단이 안 돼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결국 100만 원 이하 정도로 간다면은 이 종목 100만 원 이하로 비중이 20% 들어갔으면은 20만 원 정도 샀겠죠.
음, 음,
<clears throat> 네, 그럼 20만 원 정도 사서 빠졌다고 하면 지금 12% 정도 손실인데 22,000원 손실이거든요.
네.
예, 그러면 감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2만 원 정도 감당이 안 돼요?
아, <laughs> 저요? 네, 돼요, 돼요.
아, 2만 원 정도 감당되죠, 그죠?
아, 네, 네, 돼요.
2만 원 정도 손실 봐도 괜찮잖아요.
네.
뭐 배웠다 생각하고 채광만 샀다 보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경험을 쌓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린이라고 하시면은 주식 투자 금액을 일단 반드시 100만 원 이하로 줄이세요. 저는 모든 주린이 분들, 주식 처음 하시는 주식 초보분들께 똑같은 조언을 드립니다. 기업이 좋고 나쁨을 떠나서 주식 투자 자금을 100만 원 이하로 줄여라는 조언부터 먼저 드려요.
투자금을 좀 많이 넣었거든요.
네, 그게 잘못된 거예요. 네, 면허 방금 어제 따놓고 포르쉐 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외제차 사고 운전해야지 하다가 뒤로 받고 막 깨지고 앞에 받고 깨지고 여기 들이받고 이래 똑같은 거거든요.
아, 네. 네.
예, 너무 아깝잖아요.
네.
그래서 언제든지 투자 금액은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 잃은 돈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진짜로요.
네.
시작은 언제든지 할 수 있는데 한 번 돈을 잃어버리면 이거 다시 모으는 데까지 시간 정말 많이 걸립니다. 네, 그래 그걸 기억하시면 좋겠고, 유비쿼스는 지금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시면요, 여기 36,000원짜리가 지지가 될 때 반등 나와줄 자리예요.
음, 네.
5G 테마 아직 안 죽었고요. 그래서 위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4만 원 이상에서 저는 조금 정리하셔가지고 비중부터 빨리 줄이자.
네.
일단 기업이 좋고 안 보고 수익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돈을 잃지 않도록, 그리고 잃어도 괜찮은 정도의 금액으로만 시작을 하자라는 전략을 드릴게요.
네. 네.
네, 그래서 실적도 좋고 테마도 좋은 기업이라서 한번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정리하셔서 투자 전체 인생관을 한번 좀 바꿔보자라는 전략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괜찮다면은 반등이 나오는 시점쯤에서 제가 조금 단가를 낮춰도 괜찮을까요?
아니요. 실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네, 굉장히 냉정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저 친절한 사람 아니에요.
네, 고맙습니다.
네, 돈한테는 친절이 필요가 없습니다. 불친절하게 해야지 내한테 돈이 붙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추가 매수를 할 정도의 실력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들고 가서 정리부터 하셔서 비중부터 줄여라 라는 이야기 드릴게요.
네, 명심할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케어랩스, 비중 100%입니다.
어떤 거요?
케어랩스
케어랩스
비중 100%.
비중 100% 매수가는요?
25,000원입니다.
25,000원요?
예, 예.
아, 그 권리락 효과가 발생이 돼가지고 아마 12,500원 정도가 되겠네요.
무상증자 그거 받아, 지인 추천으로 했는데, 이거 좀 어떻게 손절가하고 목표가 이거 궁금해가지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케어랩스는 최근에 1대1 무상증자하면서 주가가 25,000원에 사셨다 하더라도 아마 조금 시간이 지나면 12,500원으로 줄어요.
예, 예.
네, 그래서 12,500원으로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파란색 그어놓은 자리가 12,500원 자리인데, 뭐 일단 지인 추천으로 매수를 했다라고 하셨는데 그 지인하고는 지금 관계가 좀 좋으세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냥 그저 그렇죠?
<laughs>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laughs> 네, 왜 그런지 아세요?
수익이 안 나서 그러죠, 뭐.
아니요, 시청자님이 100%를 사버려서 그래요.
<laughs>
예, 시청자님 탓이에요. 누구 탓이라고요?
제 탓입니다.
예, 남 탓하지 마세요. 그 친구분이라든가 지인분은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추천해 줬을 거예요.
예, 예.
근데 그걸 아무것도 모르고 덜컥 25,000원에 12,500원에 100% 비중을 실어버린 내 잘못인 거예요.
예. 예, 예.
이거를 좀 전략적으로 가져간다면은 사실 <clears throat> 이 자리가 아니라 지금 이 자리쯤에 사신다고 한다면은 케어랩스 저는 지금 현재가에서 뭐 사서 좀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예. 예, 예.
왜냐하면 무상증자하고 나면 이렇게 슈팅이 한 번씩 나와요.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슈팅이 나올 수 있는데 그 사람의 지인분이 정말 잘하는 사람이든 못하는 사람이든 간에 아마 시청자님을 위해서 생각을 해줬을 거고, 시청자님이 좀 더 이 종목에 대해 잘 알고 주식에 대해 잘 알았다면은 지금쯤 저는 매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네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남 탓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예.
지금은 들고 가시면 한번 뛰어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무상증자한 종목들은요, 이제 유동성이 확 늘어났기 때문에 한번 급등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네, 예.
대신에 그 급등이 여기서 바로 나온다라는 느낌보다는 빠졌다가 갈 수도 있는 거고 횡보하다가 갈 수도 있는 그런 변수들이 있을 뿐이에요.
네네.
근데 100% 비중이면 그 변수에서 아무런 대응을 하지를 못하는 게 단점인 거죠.
네네.
이해가 되셨죠?
네.
네, 케어랩스가 문제가 생긴 게 아니고 지금 시청자님의 매매 스타일이 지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그걸 고치셔야 되고 고치시려면 피나는 노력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이 종목은 저는 들고 가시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네네. 예.
뭐 실적이 나쁘다거나 이런 기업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보유 의견 드릴 거고 지금 좀 버티시고 시간만 조금 투자하실 수 있다면 향후 한 3개월에서 6개월 이내에서 아마 11,000원 이상 또는 12,000원까지 가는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튀어 오를 때 저는 잘 정리하셔가지고 일단 여기까지 올라올 때 뭐 재료에 따라서 힘에 따라서 15,000원 뚫고 올라가는 그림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된다면은 수익이 좀 꽤나 나는 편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기다렸다가 뒤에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손절가는 얼마로 잡아야죠? 손절가?
아니요, 손절하기 너무 늦었고요.
네, 늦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 알아야 된다는 게 그런 이야기예요.
예.
네, 손절하기 너무 늦은 거죠. 빨리 늦기 전에 뭐 먼저 하셨어야 되는 거예요. 먼저 막 여기 11,000원 무너지거나 11,500원 무너질 때 바로 손절하셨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쉽고 비중 조절도 처음부터 많이 들어간 게 아쉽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쓰시면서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올라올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니까요. 일단 들고 가시되 스스로가 뭘 잘못했는지 반성하시면서 조금 더 한 단계 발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한 2개월 정도, 2, 3개월 기다리면 될까요? 그러면?
2, 3개월, 아니요, 한 6개월 정도를 보고, 기간은 6개월 정도를 보고 잡는데 빨리 올라오면 좋은 거고, 뭐 늦게 올라오면 어쩔 수 없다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당장 전화를 끊으시고 서점부터 먼저 가셔서 주식 관련 서적 하나만 사주세요.
네.
네, 공부를 좀 하시길 바랍니다. 공부 안 하면 돈 안 붙습니다.
15,000원까지 갈 수 있나요?
공부 안 하면 돈이 안 붙습니다.
네네.
네, 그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풍산요.
풍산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22,750원에 20%입니다. 22,750원이요.
22,750원이요.
예, 예.
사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딱히 뭐, 그냥 구리 가격이 올라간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요.
아, 구리 가격 올라간다 해서요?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뭐 일단 원자재 관련 이런 이야기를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나쁜 건 아닌데 일단 매수하셨던 그 타이밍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예,
지금 이 자리 정도면은 이렇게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거든요.
예, 예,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차트를 보시고 그런 구리 가격이라던가 그런 걸 분석하시고 사신 거라면은 저는 정말 잘하신다 생각을 해요.
음,
만약에 차트를 보셨고 구리 가격을 이렇게 전망을 하시면서 이 자리 정도면 내가 사도 되겠다라고 들어가신 거라고 한다면은 저는 누구에게 상담받을 정도의 실력은 아니고 정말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아, 예, 아직까지는요.
예, 근데 이제 차트를 안 보시고 그냥 뭐 구리 가격이니까 대충 사봤어요라고 한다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스스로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덕목을 좀 채우시는 게 좋겠죠.
예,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잘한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예,
일단 풍산은 지금 당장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쁘지 않아요.
예,
흐름도 좋고 뭐 실적도 좋고 전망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우상향할 수 있는 기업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은 차트가 지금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연필로 제가 그려봐 드릴 텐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원형 바닥을 슬쩍 이렇게 그리면서 올라가려고 하는 추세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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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TV 보고 계세요? 네, 그래서 여기서 바닥을 포물선으로 그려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일직선으로 올라가진 않고요.
예, 예,
보통 이렇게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가요.
예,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위쪽으로 올라올 때 잘 매도하고 내려갈 때 잘 사고 올라갈 때 잘 팔고 내려갈 때 잘 사면은 풍산으로도 몇 번이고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래서 지금 당장에 뭐 상승폭에 대해서는 저는 이미 좀 많이 올라온 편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25,000원부터 2만 좀 높게 잡으면 한 28,000원 정도까지는 목표가를 잡으셔도 될 것 같은데 비중을 일단 절반 정도는 25,000원대 매도하시고 나머지로 28,000원대 정리하신 다음에 더 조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욕심내지 마시고 빠졌을 때 싸게 사는 걸 한번 욕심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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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여러 번 가져가면은 괜찮은 기업이니까 이걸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 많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SK이노베이션요, 12만 5천 원에 20%인데 갑자기 너무 많이 올라가서 매도가를 좀,
네. 네. 지금 팔면 돼요.
지금요.
네, 저는 다른 분들하고 상담하시면 더 갈 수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수익 나면 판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갑자기 올라갔다 하면은 갑자기 올라온 대로 팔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예를 들어가지고 혹시 자녀분 있으시죠?
네네.
자녀분이 있으신데 이제 명절 때 추석 때 되면 자녀들이 이렇게 한 번씩 막 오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오늘 갑자기 뭐 자녀분들이 방문했다고 했을 때 야, 왜 이렇게 갑자기 와서 추석 때 와 하고 쫓아 보내나요? 아니면 지금 밥 차려 드리나요? <laughs> 어떻게 하세요? 갑자기 왔다고 쫓아요? 아니면 뭔가 대접을 해주나요?
대접을 해야죠.
대접은 해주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 투자하셨을 때 목적은요. 수익 나면 판다라는 게 목적이지 기간이 얼마가 됐든 간에 빨리 오면 좋은 거고 늦게 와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빨리 왔으니까 좋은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왔을 때 갑자기 올라왔어요. 어떻게가 아니라 그냥 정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궁금한 게, 예, 무슨 기업의 공시가 있어요?
네. 일단 지금 보면은 SK이노베이션도 한번 봐야 되겠죠. 뉴스를 한번 좀 봐야 되겠 것 같은데 지금 최근에 이렇게 올라오면 정유 테마 좀 올라온다.
네.
그리고 2차 뭐 배터리 관련주로 이렇게 또 엮여가지고 급등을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전지 사업 중에서도 지금 목표가가 좀 낮다.
네.
그러니까 목표가 올려야 되겠다. 그리고 과소평가를 좀 받고 있는 것 같다라는 저평가 관련 이슈가 나왔는데 저는 증권사에서 이렇게 저평가 관련으로 해가지고 목표가를 올릴 때 무슨 꿍꿍이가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자리에서는 목표가를 올려주면서 증권사가 띄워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줬다면 고맙습니다 하고 팔고 나오는 게 맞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18만 4천 원짜리에서 절반 매도, 20만 원에서 나머지 전량 매도 의견 드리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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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네, 수익을 챙기시고 이렇게 또 다른 종목, 저가 내려와 있는 종목, 저평가 종목을 또 잡으셔서 또 수익 챙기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들고 계시는 종목이 갑자기 올라왔다고 놀라지 마세요. 갑자기 올라오면 빨리 수익이 나는 거기 때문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즐겁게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예, IA 넥토스.
네.
예, 2040원에 30%입니다.
<clears throat> 2040원에
30%요.
80%요?
30%입니다.
30%요?
예.
6월에 사셨어요?
아니요, 한 달 됐습니다.
한 달요? 네, 한 뭐 6월 초 정도에 사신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clears throat> 일단 저희 방송은 자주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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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주 봅니다.
아, 자주 보세요. 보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2, 3개월 된 것 같은데요?
2, 3개월. <clears throat> 그러면 제가 방송하는 것도 한 번씩 보셨어요?
예. 아, 예, 예.
저 어때요? 친절해요? 불친절해요?
아이, 잘 하십니다.
아, 그냥 잘한다라고 이렇게 돌려 말해주셨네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자, 일단 지금 제가 그걸 여쭤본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이거 화면을 좀 크게 보고 여기 확대가 좀 가능할까요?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IA 네트워크스라 해서 종목명이 나옵니다.
예. 예, 예.
네, 이거는 어떤 증권사든지 간에 거의 비슷해요.
예, 예.
근데 앞에 보면은 딱지가 있어요.
예.
무슨 딱지가 붙어 있어요?
예, 예, 예. 예, 노란 거네요?
노란 딱지. 스포츠 좋아하세요?
예, 예.
<clears throat> 스포츠에서 노란 카드를 들면 무슨 의미인가요?
옐로 카드. <laughs>
옐로우 카드 들면 무슨 의미죠?
뭐, 경고죠?
선수한테 약간 경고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한국거래소에서 왜 저기다가 노란 딱지로 환기라는 딱지를 붙여놨을까요?
그걸 못 봤습니다. <laughs>
네, 그런 거 보고 해야죠. 그죠?
예.
그런 걸 못 봤습니다가 아니라 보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냐면은 자산에 대한 책임이 좀 있으셔야 되는 거죠.
예.
내가 이렇게 잘 못 보고 내가 잘 몰라서 투자해서 잘못해서 혹시나 이런 기업들은 상장 폐지가 갑자기 여기서 정지돼서 상장 폐지가 돼도 이상하진 않거든요.
예. 예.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 돈을 완전히 내가 전부 다 손실이 날 수 있는 거잖아요. 정말 말 그대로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거 잘 안 보고 투자하는 거는 스스로에게 조금 한번 좀 되돌아봐야 되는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아시겠죠?
예.
그래서 제가 방송할 때 이런 환기 딱지 붙은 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하기에 너무나 어려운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환기 풀리거나 <clears throat> 안 붙은 기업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안 붙은 기업을 하자.
예.
그래서 환기 딱지 주황 색깔 이렇게 뭐 관리 종목이라든지 경고 종목, 뭐 저 위험 종목 이런 거 빨간 딱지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신풍제약 빨간 제약이 빨간 딱지 붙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위험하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락이 굉장히 심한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은.
예.
그래서 이렇게 고점에 사시게 되면 좀 피곤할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갑자기 하한가 갈 수도 있거든요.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몰라요.
예.
그러니까 조심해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종목은 저는 빠르게 정리하는 게 좋다 생각을 하고요. 당장은 지금 뭐 다행히 차트상으로는 1,800원짜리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보유 의견 드리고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 저는 뭐 아쉽지만 손절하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아쉽지만 1,800원 무너질 때 손실 좀 많이 나실 텐데 그래도 손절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다음부터는 이런 종목 하지 말자라고 스스로에게 아마 주문을 좀 걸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여기 1,800원이 안 무너지고 지지가 되면은 이런 종목은 또 급등도 잘해요. 그래서 막 슈팅 올라오게 되면은 바로 본전가 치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다음 반등 나오거나 슈팅 나왔을 때 정리하시고 1,800원 무너지게 되면 비중을 줄이시거나 손절하자라는 전략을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상담은 오늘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